진짜 부토님은 우리 방 와서 평생 닉네임이 하나 생겼어. 배틀태그도 바꾸고 스팀 아이디도 바꾸고 정체성이 그동안 없었던 거지. 우리가 정체성을 딱 만들어준 거지. 사춘기였던 거지 그동안. 인터넷 사춘기. 정크랫? 정크랫도 괜찮고 라인하르트도 괜찮고 하고 싶은 거야? 뭐 내가 좋냐 아실님이 좋냐를 선택하라는 건 아닌데 뭐 하고 싶은 거예요. <laughs> 농담이야, 농담. 농담이야. 하고 싶은 거예요 진짜로. 뭐야, 이 앞에 왜 있어? 던지나 본데? 바스티온 다운. 뭐지? 트레이서 있고요. 정크랫 다운.
멋진 솜씨예요.
디바 송하나 반피. 트레이서 개피.
거점을 점령 중입니다. 공격에 대비합시다.
뭐지 얘네?
거점을 점령 중입니다. 공격에 대비합시다.
파라 위에 있어요. 트레이서 다운.
메트라 위에.
저 위에 보이죠? 위에 리퍼 아니 시메트라. 쟤 뭐하니? 우리 편 파라 뭐하니? 부활은 됐고 힐이나 좀 줄래요? 어딨지? 부톰님? 나 부톰님 보러 가야겠다. 아하이, 부톰님 못 찾았어. PC방에서 폰으로 봐요. <laughs> 트레이서가? 트레이서 잘해. 저 트레이서 잘해. 그러면 방법은 잡아야지. <laughs>
거점을 점령합니다. 제 옆으로 오세요.
나이스. 역시 정크랫 아래 보이죠?
정크랫 다운.
부활시켜드릴 준비가 됐어요.
나이스. 점령 맵에서는 이렇게 와서 끊는 게 효과가 좋았는데 호위 맵에서는 엄청 못하네요. 가서 다들 돌아다니니까. 7월 5일까지 타임어택이 걸려있어요. 스팀 세일하죠. 부톰님 힐 드릴게요. 근데 부톰이 궁 썼어요? 누구 살렸어요?
탁월합니다. 인정받는 건
한 판 더 할 거야? 그래, 한 판 더 해. 그지? 궁 쓸 각이 안 나와서 궁금해서 물어봤어.